광주 코로나십구 확산이 심상치 않습니다. 특히 동구 소재 아동복지시설 감염이 다른 복지시설로 확산되면서 관련 확진자가 열세 명으로 늘었는데요. 휴가철을 앞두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우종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광주 동구 아동복지시설 자립생활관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십구 확산이 다른 사회복지시설로 번졌습니다. 동구 아동복지시설 직원 광주 삼천육십삼 번째 확진자의 지인인 사회복지사가 확진 판정을 받아 이 사회복지사가 일하는 광주 남구 소재 사회복지시설을 전수검사한 결과 추가 확진자가 나온 겁니다. 백두 명의 이용자와 직원이 있는 이 아동양육시설에서는 현재까지 세 명의 십 대 입소자와 한 명의 이십 대 사회복지사 등 네 명이 확진자가 됐습니다. 또 광주 동구 자립생활관에서 함께 살던 이십 대 한 명도 두 번째 검사에서 양성이 나와 광주 아동복지시설 관련 확진자는 모두 열세 명이 됐습니다.
격리 중인 분이 유증상으로 검사 후 추가 확진되어 지표 환자 포함 총 여덟 분이 확진되셨습니다.
교육계 코로나 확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 광주 서구 한 중학교에선 가족으로부터 감염된 학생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학생과 교직원 육백구십여 명에 대한 전수검사가 이루어졌는데 다행히 추가 감염은 없었지만 학교 측은 오는 이십 일까지 수업을 원격으로 전환하기로 했습니다. 또 조선대학교 교수 한 명도 확진 판정을 받아 이십여 명이 밀접촉자로 분류됐습니다. 타 지역뿐만 아니라 감염 경로가 밝혀지지 않은 지역 내 감염이 계속되면서 휴가철을 앞두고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.